알렉스, 알렉스, 짠! <laughs> 짠! 여기 있네. 어이구, 여기는 시원하지? 응? 시원한 바람이 막 들어오니까 시원하지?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 이렇게 잘생겼어. 응? 손도 잘생겼고, 얼굴도 잘생겼고, 귀도 잘생겼고. 어머나, 이 수염 봐라. 어이구 잘생겼어. 눈도 이쁘고, 알렉스는 꼬리도 이쁘고, 응? 꼬리도 이쁘고. 에이구. 세리는 창틀에서 쉬고 있네요. 우리 세리 창틀에 올라가는 거 참 좋아하거든요. 우리 세리는 여기 있어. 아유 예뻐라. 창문에 올라앉았네. 아이고 예뻐 우리 세리. 수염도 너무 예쁘네. 우리 세리는 옆모습도 진짜 예쁘다. 그치? 잠자는 모습도 예쁘고, 꼬리도 예쁘고, 아이고 발도 예쁘네. 세리야, 이제 요즘 기분이 조금 좋아? 응? 이제 컨디션이 좀 좋아졌어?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자. 알았지? 우리 세리 사랑해. 사랑해. 아우 예뻐라. 그 창문에서 엄마 피아노 소리 듣고 잠자라. 알았지? 아이고 착해라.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응? 어쩜 이렇게 예쁠까? 응. 모기만한 소리로 대답하네. 어쩜 이렇게 예쁠까? 응? 어쩜 이렇게 예쁜 우리 세리. 발도 이제 많이 핑크색. 어? 말하네? 어? 뭐라고?
응? 말해봐. 뭐? 뭐라? 방금 뭐라 그랬어? 응? 말 걸지 말라고? <laughs> 가만히 누워있는데 건드리지 말라고? 알았다. 말하지 말까? 응? 사진 찍지 말라고? 응? 뭐라고? 응? 뭐? 사진 찍는 거 싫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음, 이쁘다고 그랬는데 뭐. 이쁘다고 그랬는데. 아이고 예뻐라. 아유 예뻐라. 눈 봐. 코도 이쁘고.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아무 말 안 할게. 어, 누워서 쉬어. 가만히 있을게. 아이고 정말 이쁘면 다냐? 이쁘면 다냐고. <laughs> 이쁘면 다냐고. 아이고 이뻐라. 응? 계속 얘기해? 응? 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누워 계셔. 누워 계셔요. 자라.